안녕하세요. SocceRatio입니다. 지난 삼십일 라운드 분데스리가는 정배를 받은 팀들 중 뮌헨, 도르트문트, 라이프치히 외에는 브레멘만이 승리를 거두며 많은 이변이 나왔던 회차였습니다. 저희는 영상에서 주로 전문가의 최종 픽을 토대로 분석을 진행하였는데 오히려 분석 막바지에 함께 등장했던 big data 분석 결과가 훨씬 높은 적중률을 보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으로의 분석 영상에서는 전문가의 픽과 big data 픽을 모두 참고하여 더욱 정확한 예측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변이 많았던 회차였지만 주력 베팅은 성공해 네 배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영상에서는 소개되지 않았지만 저희 SocceRatio 홈페이지에 있는 스페인 프리메라 리가와 K리그의 지난 경기 예측 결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라리가의 예측 결과를 보시면 리그 재개 후 첫 경기임에도 나쁘지 않은 육십 퍼센트의 적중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K리그는 다른 리그들에 비해 좋지 않은 오십 퍼센트의 적중률을 보였습니다. 이는 저희의 그룹 분석과 유사 경기를 통한 분석이 시즌이 진행될수록 더 높은 정확도를 가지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K리그 또한 점점 더 높은 예측 적중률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주 분데스리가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총 네 경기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석할 첫 번째 경기는 사 위 묀헨글라드바흐와 육 위 볼프스부르크의 경기입니다. 우선 홈팀 묀헨글라드바흐는 지난 라운드 바이에른 뮌헨에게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배를 당하며 이 연패에 빠지게 되었고 챔스 진출 티켓 경쟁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홈에서만큼은 십 승 이 무 삼 패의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홈 경기를 꼭 잡으려 들 것입니다. 한편 원정팀 볼프스부르크는 홈에서 프라이부르크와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홈에서는 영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원정에서 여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으며 리그 재개 기준으로 삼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각각 홈과 원정에서 매우 강력한 두 팀이기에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경기로 보입니다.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결장 정보를 보시면 묀헨글라드바흐 쪽에 타격이 더 커 보입니다. 핵심 미드필더 자카리아에 계속해서 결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직전 경기에서 공격진 에이스인 마르커스 튀랑까지 부상을 당하였습니다. 결장 시 승률을 보시면 두 선수가 없을 때 묀헨의 승리 확률이 이십칠 점 팔 퍼센트로 떨어지므로, 어, 굉장한 타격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볼프스부르크도 결장 선수들이 있지만 이탈한 지 오래된 선수들이며 대체 선수들이 공백을 잘 메우고 있습니다. 이제 상대 전적을 보시면 홈에서 강한 묀헨임에도 불구하고 삼 승 이 패로 볼프스를 상대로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socceratio에서 개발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룹 분석은 승점과 골 득실, 기대 득점 등의 승부에 연관이 있는 요소들을 이용하여 경기를 일곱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 유사한 경기에서 어떤 승률을 기록했었는지를 분석에 참고하는 분석입니다. 예를 들어 홈팀 그룹 A에 속할 때 매우 우세한 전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C에 속하며 두 팀 모두 전력과 상대 전적 등 모든 요소들이 대등하기 때문에 비슷한 전력이라는 분석 결과입니다. 이제 그룹 C에 속한 양팀의 유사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홈에서 강한 묀헨답게 이 승 일 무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볼프스부르크 또한 원정에서 매우 강한 팀이기에 이번 시즌 일 전 일 승을 거두었으며 전체 기록을 봐도 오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요소에서 대등함을 보이는 양팀의 경기이지만 분명 홈팀인 묀헨글라드바흐가 정배당을 받을 것입니다. 승무패가 다 나올 수 있는 경기로 부상 선수로 인한 타격이 큰 묀헨이기에 볼프스부르크의 풀앤승을 추천합니다. big data 예측 또한 원정팀 볼프스부르크의 승리 확률을 꽤나 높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기부여는 묀헨이 더욱 큰 경기이기 때문에 승무패에서는 쓰리마킹이 더 마음이 편할 것 같네요. 다음 분석할 경기는 프라이부르크와 헤르타 베를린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프라이부르크는 최근 묀헨글라드바흐를 격파하고 볼프스부르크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좋은 흐름을 타고 있고 팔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한편 리그 재개 후 순항하고 있던 헤르타 베를린은 직전 경기 홈에서 퇴장으로 인해 프랑크푸르트에게 박살이 나며 좋았던 흐름이 끊어졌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예상 라인업에 보시겠습니다. 결장 정보를 보시면 헤르타 베를린은 여전히 부상 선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난 경기 퇴장으로 인해 주전 센터백 보야타 또한 결장합니다. 하지만 헤르타의 공격을 이끄는 쿠냐가 드디어 복귀하였고 보야타의 자리 또한 스타크가 잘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상대 전적을 보시면 프라이부르크가 이 승 이 무로 앞서는 모습입니다. 무승부가 많고 이기는 경우에도 일 점 차로 겨우 승리하며 두 팀의 맞대결이 항상 매우 치열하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이에 속하며 원정팀 헤르타의 전력이 약간 앞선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헤르타의 최근 폼이 워낙 매서웠던 것이 반영된 결과로 보입니다. 유사 경기를 살펴보시면 프라이부르크는 일 승 일 무 일 패로 불리한 경기에서 꽤나 좋은 성적을 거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뮌헨에게는 패배했지만 만만치 않은 도르트문트와 볼프스부르크에게 승점을 따냈습니다. 반면 원정팀 베를린은 우세한 경기에서 일 승 삼 패를 거두며 오히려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마 베를린의 정배로 배당이 책정될 것이기 때문에 프라이부르크의 프렘, 승무패를 하신다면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십삼 위 우니온 베를린과 최하위 파더보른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우니온 베를린은 직전 경기에서 쾰른에게 승리하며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를 많이 벌렸습니다. 한편 원정팀 파더보른은 홈에서 십칠 위인 브레멘에게 마저 대패하며 강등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하지 못한다면 강등이 확정되겠네요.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양팀 모두 주전 선수들의 결장은 없어 로테이션을 돌리지만 않는다면 풀전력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양팀은 최근 맞대결이 이번 시즌 파더보른의 홈에서 치루어진 경기 하나뿐이네요. 우니온은 홈에서 치러진 경기가 없기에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A그룹으로 홈팀의 전력이 매우 우세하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니온은 약팀이지만 강등이 확실시 되어가는 파더보른보다는 훨씬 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A그룹에서의 우니온의 유사 경기를 보시면 홈에서 쾰른을 잡은 전적이 있습니다. 한편 파더보른은 불리한 경기에서 승률은 매우 낮지만 무승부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시즌 중반이라면 무승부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 경기이지만 파더보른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승리뿐이며 버티는 경기에만 익숙한 파더보른이 공격에 나서다 더욱 많은 약점을 노출하며 우니온에게 패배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분석할 경기는 삼 위의 라이프치히와 십육 위의 뒤셀도르프의 경기입니다.
라이프치히는 직전 경기에서 호펜하임을 원정에서 꺾었지만 최근 홈에서 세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며 공격력이 예전 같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뒤셀도르프는 지난 도르트문트와의 홈 경기에서 구십 분을 잘 버텼지만 추가 시간에 홀란드에게 골을 먹히며 패배를 당하였습니다. 직행으로 강등을 당하는 십칠 위 브레멘과 승점이 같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우선 홈팀 라이프치히는 공격수 폴센 외에는 모든 선수들이 복귀하였습니다. 반면 뒤셀도르프는 주전 골키퍼가 아직 완벽하게 회복하지 못하였고 왼쪽 수비수마저 징계로 결장합니다. 이제 상대 전적을 보시겠습니다. 한 번뿐인 기록이지만 저번 시즌 라이프치히 홈에서 뒤셀도르프가 무승부를 거두었네요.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A그룹에 속하며 당연하게도 삼 위 라이프치히가 강등권인 뒤셀도르프에게 모든 면에서 앞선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그런데 유사 경기를 살펴보시면 라이프치히가 매우 유리한 경기에서 무승부 비율이 꽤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연속 무승부를 거두었는데 모두 A그룹 경기였습니다. 한편 뒤셀도르프의 유사 경기 또한 무승부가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네요. 승점 일 점이 매우 소중한 뒤셀도르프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무승부를 거두기 위해 온 힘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경기 도르트문트도 뒤셀도르프를 공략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라이프치히 또한 많이 공격력이 무뎌진 상황이기에 쉽지 않은 경기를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 라이프치히의 일반승은 추천하지 않으며 승무패를 하신다면 꼭 무승부를 염두해야 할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은 나머지 분데스리가 네 경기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다른 리그 분석 결과는 SocceRatio 점 컴에서 확인해주세요.